여러분 안녕하세요. 일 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입니다. 우리 무브먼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베이스에서 여러분들 상장 폐지가 됐죠. 굉장히 좀 안 좋은 흐름 속에 움직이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무브먼트가 거래대금 상위를 기록하면서 이게 어떤 의미를 의미하느냐면 실제로 대형고래들이 이 빔 그리고 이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에 상장 폐지는 크게 여러분들께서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다라는 설명을 꼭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 지금 코인마켓캡에서 무브먼트의 Top Chain by 티브이엘 Growth in April이에요. 사월에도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코인이 바로 우리 무브먼트 코인이고 이더리움, 하이퍼 그 위에 상위권의 거래대금을 유지하고 있는 코인이 바로 우리 무브먼트 코인이라는 거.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현재 구간 암호화폐 시장에서 여기가 여러분들 구십팔 위까지 기록을 했던 게 한 이십 계단 정도 하락을 했죠. 상장 폐지 구간도 분명히 있었겠지만 거래대금 상위를 계속해서 기록하면서 무브먼트 전체적인 힘이 조금 빠진 게 아니냐 여러분들께서 걱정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실제로 여기 상장했던 올라갔던 요 제가 점선 라인에 대한 지표를 세팅을 해놨죠. 여기가 마지막 마지노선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미세하게나마 양전을 하면서 다시금 이 고래들은 올릴 자리, 즉 펌핑을 올릴 자리를 준비하고 있다. 여러분들 많이 보시는 업비트에서 살펴보시게 되면 제가 여기 세팅해 놓은 지표들이 있는데 실제로 요 플러스 지표예요. 여기 이평선 지표인데 여기를 이탈하면서 하방 압력을 받았죠. 실제로 많이 조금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과 기관 투자자분들의 이탈이 좀 있었습니다. 하지만 호가창을 살펴서 꾸준하게 누적 호가를 체크해서 살펴보게 되면 실제로 올라가는 자리에 펌핑의 흔적이 굉장히 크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실제로 계속해서 어떻게 고래들은 올라갈 수 있는 자리를 형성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거래대금에도 무브먼트가 사 위에 기록을 하고 지금 플러스 이 점 공칠, 솔레이어 역시 마찬가지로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금 상승하는 모멘텀. 항상 우리는 이 타점에 대한 준비를 하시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미 거래대금 일 등에 기록하고 있는 솔레이어 어땠습니까? 완벽한 자리를 형성하면서 우상향 방향의 저점을 높여가는 점진적인 완벽한 형성이 나왔잖아요. 십 위권 밖에서 서서히 빌드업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브먼트에도 굉장히 크게 영향을 작용할 수 있겠죠. 자, 거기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 보시게 되면 제가 언제 정확하게 우리 솔레이어 사월 구일 수요일 날 여러분들에게 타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이십 일 거래일, 한 달이 안 되는 거래일에서 구십 퍼센트 익절하시고 이 차, 삼 차 문자 드리겠습니다. 아르고 코인 역시 마찬가지겠죠. 오 거래일 동안 오백 퍼센트 홀딩하셨다가 수익을 만들어 가십시오. 합병과 상장 폐지, 비임 관련된 모든 부분의 이슈를 여러분들께 미리 선점을 하고 안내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직도 거래대금 상위에 있는 아르고 여러분들 체크해 보시게 되면 제가 정확하게 안내드렸던 날짜가 나와 있죠. 여기 사월 오일부터 빌드업을 하면서 올라갔던 자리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 수익률에 대한 퍼센테이지를 정확하게 이 윗꼬리 빼고 정확하게 팔백구십 퍼센트의 수익, 제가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안내를 드렸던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이라는 거예요. 이미 합병이라는 알파쿼크 생태계 구간에서 아르고 코인이 합병을 했죠. 그러면서 하우스 파티 프로토콜이라는 새로운 코인에 대한 swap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정보 싸움이 될 테고, 여러분들께서도 미리 알고 선점을 하셨더라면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 십 분 내로 자동 발송 알파쿼크 코인과 합병 시그널 꾸준하게 안내를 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고, 이날만 우리 무브먼트 홀더분들에게 팔백 분, 지금 한 사천여 분에게 꾸준하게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수익이 나는 방법이고요. 오월에도 열 개의 합병 코인과 이미 한 개의 코인은 합병에 대한 시그널이 나와서 진행 중에 있고 사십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제가 코인명은 유튜브 특성상 정확하게 밝히지 못한다라는 점을 선행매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엄청난 수익이 발생을 하는데 기회는 언제든지 찾아오죠. 다만 잡지 못하실 뿐이라는 거. 제가 뭐 이뮤터블 X 마찬가지로 칠십 퍼센트 이 차 삼 차 부분 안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buyback에 대한 일정, 그리고 알파코 코인과 합병에 대한 시그널, 이게 바로 여러분들 수익 나는 방법이라는 거. 이미 한 개가 코인이 시작이 됐고 안전하게 오백 퍼센트씩 열 개의 코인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셔도 오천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 일 등 코인 트레이더 미국에서 사 년 동안 제가 활동을 했고, 여러분들 이름만 대시면 아실만한 곳에서 지금은 영상 시청하신 무브먼트 홀더분들 모든 분들에게 제가 안내를 드릴 거예요. 뭐 기간 한정입니다. 유료 자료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저만의 가지고 있는 특법 비법입니다. 이런 내용은 이제 유튜브에서 사라져야 됩니다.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 분명히 다들 알고 계시죠? 오랫동안 하방 압력이에요. 지금 오 개월이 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다 같이 수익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만 체크해 보셔야 되고, 기회가 찾아왔을 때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무브먼트 제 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 발송해 드릴 거고, 어떠한 분이 시청하셨는지 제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죠. 공일공 팔일일구 육오일사 번입니다. 이렇게 우리 무브먼트 홀더분들께서 구독 두 글자 남겨주시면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성의껏 준비한 코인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매도 타점, 보유기간이 굉장히 중요하고 안전하게 오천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이게 바로 기회가 찾아왔을 때 잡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미리 저점에서 저와 같이 선점하시고 준비하시면서 수익 꼭 발생하셔야 되겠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많이 받아가시고, 제 영상에는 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당일 무브먼트에 대한 차트와 이렇게 거래량과 정보를 통해서 수익 날 수 있는 코인 만나볼 수가 있다라는 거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암호화폐 시장은 다양하게 수익이 발생한다라는 걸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흥미로운 사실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탄생을 했죠. 이천구 년도에 사토시 나카모토에 의해서 만들어졌는데, 이게 인공지능이란 얘기 아니면 나사의 프로젝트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정말 이 세력들, 음모론이 만들고 키우고 말 한마디에 시장을 흔드는 이 단체들이 계속해서 생겨날 수밖에 없는 게 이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거예요. 자, 거기에 이 삼백이십만 원이 백오십억으로 이 밈코인 페페 투자자들이 생겨났죠. 사천칠백 배라는 정말 엄청난 대박 수익을 만들어낸 게 밈코인의 움직임. 자, 거기에 이 트럼프 발행 밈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십만 원으로 일억이라는 엄청난 부를 축적을 했죠. 천 원 주고 산 코인이 이십삼억으로 정말 요즘 커피 한 잔도 안 되는 가격에 이 로또보다 더 큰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는 게 바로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거예요. 현재로서 계속해서 현실화가 돼가고 있죠. 제가 이 다크웹 일루미나티 웹사이트 서칭하는 걸 취미로 하고 있다 보니까 이 우연히 발견된 이 히스토리 비트코인 여기를 확인해 보시게 되면 일루미나티 관련해서 비트코인, 리플, 오피셜 트럼프 코인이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일루미나티 음모론에 대해서 제가 네이버에 좀 검색을 해봤더니 이천십칠 년도 코인 불장, 이게 바로 음모론의 움직임이 나와 있고, 거기에 아울러서는 비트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예언카드까지 나오면서 꾸준하게 우리는 이 세상을 지배하는 비밀 조직 일루미나티에 대한 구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 웹사이트를 유심히 살펴보고 깜빡거리는 요 X자를 제가 클릭을 한번 해보았더니 이상한 일이, 정말 놀라운 일이 발생을 했죠. 자, 아카이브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이전에 나와 있던 이 웹사이트 네이버, 야후 다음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사이트인데 제가 네이버닷컴을 한번 검색을 해봤죠. 자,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전에 나왔던 이천십 년도 기사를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요즘은 없어진 이 실시간 급상승어까지 거기에 내용을 확인해 보니까 박찬호와 이 김연아의 열애설까지 나왔던 구간이 이 예전에 나와 있는 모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조금 아까는 클릭이 되지 않았던 비공개 사이트가 나와서 제가 다시 한번 클릭을 해봤더니 정말 깜짝 놀란 사이트로 연결이 됐는데, 자, 그 구간을 확인해 보니까 정말 익숙한 단어죠. 이천구 년 사토시 나카모토, 비트코인의 창시자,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정말 놀라고 의아했습니다. 자, 그 내용을 클릭을 하다 보니까 이 도지코인에 대한 이 날짜, 시간이 정확하게 기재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 이 정체불명의 단어를 제가 구글 번역기에 번역을 한번 해봤더니 붙여넣기를 했죠. 자, 그랬더니 사월 일일에는 천이백 개의 새로운 별이 탄생을 할 것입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해. 이게 무슨 내용인가 저는 너무 의아했고, 이 내용을 이 업비트 차트로 들어와서 도지코인에 확인을 했는데, 자, 정확하게 날짜를 보시게 되면 언제였죠? 이천이십일 년 사월이었던 겁니다. 자, 여기부터 올라가는 고점 라인까지 이 제가 정확하게 퍼센테이지를 체크해 봤더니만 자그마치 여러분들도 화면에 보시면 알고 계실 수 있으실 정도로 천백사십오 퍼센트라는, 이게 바로 천이백 개의 별을 의미하는 건지 한 달도 안 되는 수익률이 엄청나게 발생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다시 화면을 유심히 살펴봤더니만 이 하단에 이상한 문양이 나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클릭을 했더니 또 한 번의 아랍어가 정확하게 제가 다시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했고요. 천오백 개의 외계 행성이 시작되면 그들은 별이 될 것이다. 다시 한번 제가 이 엑시 인피니티를 업비트에 검색을 한번 해보고 그 날짜에 해당되는 구간으로 정확하게 이천이십일 년 칠월 육일이 되죠. 자, 저점에서 다시 한번 고점을 연결했더니 천팔백삼십 퍼센트라는 다시 한번의 이 음모론 같은 얘기가 현실 반영이 되고 있는 걸 완벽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화면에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들 꼼꼼히 살펴보다 보니까 이 Don't Choice, 자, 이상한 또 문구가 나오길래 혹시 또 한번 클릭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정확하게 또 시간과 날짜 정확하게 공지가 되어 있고 코인명까지 확인해 볼 수가 있었는데 제가 이 아랍어를 다시 한번 이 번역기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붙여넣기를 다시 한번 했더니만 이 신세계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오일 날 개장을 합니다. 이억 개의 별이 백 일 동안 세상을 밝게 비춰줄 것이다. 이건 단지 시작일 뿐이다. 저는 여러분들 요 내용을 고스란히 코인마켓에 들어와서 코인명을 검색해 봤더니 정확하게 코인이 기재되어 있고 이 날짜는 코인명은 제가 조금 가려놨지만 이천이십사 년 상장일이 정확하게 공지에 나왔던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올라가는 자리에서 조정을 받고 지금 조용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이 밈코인을 조종하는 비밀그룹 카발, 직도 음모론에 대한 부분은 풀리지 않는 숙제가 아닐까 여러분들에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일만 팔천 퍼센트 이미 현실이 되고 있는 트럼프 밈코인 역시 방풍을 불었죠. 거기에 아울러서 십만 원이 정확하게 이억이 되는 이러한 현실, 저는 확신을 했고 이 코인을 백만 원을 사뒀습니다. 속는 셈 치고 꿈을 가져보기로 했고요. 궁금하신 우리 홀더분들께서는 화면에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팔일일구 육오일사 번입니다. 꿈 두 글자 남겨주시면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제가 이 코인명, 날짜, 기재되어 있는 퍼센테이지까지 정확하게 발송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많으신 우리 홀더분들 천여 분 가까이 제가 발송을 해드렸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팔일일구 육오일사. 단돈 일만 원이 이억이 되고 십만 원이 이십억이 되는 꿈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같이 꾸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꿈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 정말 많은 밑거름이 되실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